이 동작이 돼야 됩니다. 이 동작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. 안녕하세요. 몸으로 하는 골프 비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할 때 힙, 힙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연습을 한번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근데 다운스윙을 할 때 보통 백스윙 했다가 빨리 들었다가 이 힘에 치는 분들이 많은데, 그렇게 스윙하면 이제 일관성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. 물론 일관성만 떨어지는 게 아니죠. 그렇게 해서도 엄청 멀리 가고 하면 그렇게 칠 건데, 실제로 그 파워가 결국 이 팔의 힘만으로 해가 이렇게 쳐가 주로 차가지고는 이 거리를 큰 힘을 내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결국 몸 힘, 팔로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내리는 것보다 몸으로 이렇게 힘을 쓰는 게 훨씬 더 큰 파워를 순간적으로 큰 힘을 낼 수가 있거든요. 순간 가속, 이 클럽의 무게를 순간 가속으로 빠르게 가속을 해야 되는데, 그게 팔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몸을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훨씬 더 유리하고 큰 힘을 낼 수 있으니까. 뭐 힘이 좋으신 분들이야 체격 조건이 좋으면 팔로만 쳐도 뭐 칠 번으로 백오십 이상을 칠 수 있죠. 뭐 쉽게 칠 수 있습니다. 근데 꼭 백오십, 백육십, 백칠십 간다고 되는 게 아니죠. 일정하게 또 가야 되거든요. 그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. 한 번 어떻게 가가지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이게 골프. 좀 일정하게 거리를 좀 멀리 보내야 되는데 편하게. 그러려면 결국은 팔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회전을 하고 힙을 도는, 힙을 돌리는 몸을 쓰면서 그 순간에 몸의 힘으로 스윙을, 클럽을 가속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. 백스윙 했다가 힙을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. 이렇게 팔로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닙니다. 팔로 내리는 게 아니고 힙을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이렇게 힙을 돌리는데, 이러려면은 일단 이게 돼야 됩니다. 어드레스, 이 클럽을 볼 있는 데다가 대시고 어드레스 자세로 이렇게 척추각을 유지합니다. 이 자세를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 하고 힙을 한번 돌려봅니다. 어떻게? 왼쪽으로. 어깨는 가만히 있습니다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네, 이걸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걸 연속으로 하면, 네. 이렇게 하면 이 코어가 많이 쓰이게 됩니다. 이, 이 왼쪽 척추 기립근도 그러고 이 복근, 이 코어라 그러죠. 코어를 많이 쓰게 됩니다. 운동이 됩니다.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동작이 돼야 됩니다. 이 동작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동작. 이게 어드레스를 하고 힙을 왼쪽으로 돌리면 이게 임팩트 자세가 됩니다. 어드레스, 임팩트, 어드레스, 임팩트, 어드레스, 임팩트.
이 동작이 돼야 됩니다. 이제 백스윙, 이렇게, 이렇게. 힙을 쓰는 겁니다. 언제? 이 동작 좀 전에 일단 첫 번째 이게 힙이 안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은 연습을 계속 해봐야 됩니다. 이 활성화를 좀 시켜야 됩니다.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상태니까 그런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해보십시오. 이렇게. 똑바로 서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. 이게 되는 분도 있고 안 되는 분도 계실 겁니다. 어깨가 샷할 때 이렇게 움직이는 게 필요한 것처럼 골반이랑 어깨가 이렇게 좀 따로 움직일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했다가 힙, 어드레스, 백스윙, 힙, 백스윙, 힙, 어드레스, 백스윙, 힙. 이 동작. 언제? 백스윙이 다 가기 전에 힙을 돌린다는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다 갔을 때 힙을 돌려야지 하면 실제로 내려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내 느낌에는 어깨가, 손이 어깨 정도 지났을 때 힙을, 아, 백스윙쯤 갔, 어깨쯤 갔을 때 힙을 돌려야지라는 생각으로 하면 그 생각하는 동안에 이미 손이 백스윙 top까지 거의 갈 겁니다. 그러면 그때 힙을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다시 어깨쯤 갔을 때 힙을 돌린다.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게 몸이 힙이 돌리면 순간적으로 어깨랑 골반이 더 X자가 됐다가 됐다가 다 튕겨져 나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걸 뭐 어렵, 어려운 용어로 뭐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어쨌든 이 탄력을 이용하는 겁니다. 몸이 어깨가 이렇게 돌아갔으면 이렇게 탁 튕겨져 내려오는, 다시 되돌아오려고 하는 그 힘을 이용해서 샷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여기가 더 꼬였다가 다 펴지는 겁니다. 그 힘을 이용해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내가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본다. 네. 그 다음에 그게 되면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채를 세우고 잡고 골반을 왼쪽으로 한번 돌려봅니다. 이렇게. 네. 이게 된다. 어깨가 좀 최대한 유지가 되고 이렇게 회전을 하고, 그 다음에 어드레스 자세를 하고 이렇게 왼쪽으로 회전을 해봅니다. 이렇게 이게 임팩트 자세입니다. 어드레스, 임팩트, 어드레스, 임팩트, 이런 이 자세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힙을 돌린다. 어깨쯤 갔을 때 힙을 돌린다. 그리고 이제 쳐봅니다. 그리고 쳐봅니다. 이렇게 하면은, 물론 이거는 힙턴 하는 연습은 조금 연습이 시간이 필요합니다. 시간이 필요하는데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혼자서 연습을 하실 때 일단 이걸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몸이 내 맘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게 될 때 힙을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이게 안 되고 어깨가 이렇게 돼버리면, 이렇게 열려버리면 이거는 뭐 의미가 없습니다. 의미가 없으니까는 첫 번째, 내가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연습을 하고, 그 다음에 스윙에서 그 동작들을 한번 응용을 해보는 겁니다. 그렇게 해야 이제 한 단계씩 해 나가야 됩니다. 프로들처럼 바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프로들도 몇 달을 거쳐서 연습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연습을 해보시고 스윙에도 한번 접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힙턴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몸으로 하는 골프 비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